안녕하세요. 큰달걀의 쿠킹데이입니다. 오늘 돼지불고기 열 배 맛있게 해볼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돼지고기는 앞다리살로 육백 그램 준비했고요. 뒷다리살도 괜찮습니다. 불고기용으로 준비하시면 되고요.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겠습니다. 냉장고에 재워둘 거라 일단 그릇에 담아두고요. 양파 한 개는 대충 썰어서 믹서기에 넣고 갈아줄 겁니다. 고기를 재울 때 이 양파를 갈아서 넣어주면 돼지고기의 감칠맛이 폭발하거든요. 이거는 꼭 해보세요. 여기에 간마늘 한 큰술 넣어주시고 쪽파 세 대는 잘게 썰어서 넣어주겠습니다. 배를 갈아 넣으면 좋겠지만 배가 고기보다 더 비싸더라고요. 갈아 만든 배 음료로 흉내만 내보겠습니다. 배 음료는 백 밀리리터만 넣어주겠습니다. 여기에 후추 뿌려주시고 생강가루도 이분의 일 큰술 넣어주시고요. 참기름 한 큰술 넣어서 잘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재료들을 돼지고기에 섞어주시고요. 냉장고에 삼십 분 정도 재워서 숙성을 해줄 건데요. 이렇게 해주셔야 고기가 부드러워지고 감칠맛이 높아지거든요. 돼지고기 볶을 때 양념 만들어 보겠습니다. 간장은 여섯 큰술 넣어주겠습니다. 간장 돼지불고기거든요. 맛술 세 큰술 넣어주시고요. 황설탕 세 큰술 넣어주겠습니다. 생강가루 한 큰술, 후춧가루 조금 뿌려서 잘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고기 재우는 동안에 재료 손질 해볼게요. 양파 한 개는 이 정도 두께로 잘라주시고요. 당근 한 개도 채 썰어주도록 할게요. 좀 더 매콤하게 드시려면 청양고추 두 개는 어슷썰기 해주시고요. 이제 팬에 돼지불고기 해볼게요. 양파와 청양고추, 당근 다 넣어주시고 재워둔 고기도 넣어주도록 할게요. 이제 고기와 채소를 볶아줄 건데요. 센 불을 유지해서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수분이 어느 정도 날아갈 때까지 볶아주도록 할게요. 어느 정도 볶아졌으면 여기에 고기 양념을 넣어주고 고기에 간이 배게끔 졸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는 간장 불고기 향이 올라오는데요. 그럼 접시에 담아볼게요. 고기를 재우실 때 양파를 믹서기에 갈아서 넣어주시면 고기의 감칠맛이 훨씬 높아집니다. 마지막으로 파채를 올려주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정말 맛있는 돼지불고기 완성했습니다. 이렇게 돼지불고기를 먹어보면 여러분들이 전에 드셨던 돼지불고기는 잊어주셔야 될 겁니다. 최고! 행복한 요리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